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아, 오늘 드디어 엘지씨엔에스 청약 마감이 됐습니다. 주관사 많아서 어디를 골라야 될까 막판까지 어, 치열했는데요. 결국 얼추 다 비슷하게 또 맞춰지더라고요. 어, 그래도 어디가 더 유리했을지 보고요. 마감 결과와 기대 수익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 주차 이제 모두 끝이 났고요. 환불 일정 보시고 어, 일정대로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엘지씨엔에스 상장은 이월 오일 수요일이에요. 마감 결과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사주조합 실권주를 반영해서 배정수를 수정했습니다. 약 오백오십육만 건으로 늘었는데요. 실권이 어, 칠십일만 건 일반 청약자 쪽에 배정이 됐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더 받아갈 거고요. 계좌는 약 칠십구만 건, 증거금 이십일 점 공구 조가 들어왔습니다. 어제 계좌 팔십만 건에 증거금 이십이 조로 예상했었는데 어, 신기하게도 딱 들어맞기는 했네요. 그래서 균등은 삼 점 오 주 정도, 비례경쟁률 이백사십오 대 일, 한 주 증거금 칠백육십만 원 정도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주관사 여섯 곳으로 많았죠. 오후 세 시까지만 해도 차이가 좀 났었는데 결국 막판에 다 맞춰지더라고요. 균등은 신한과 대신이 그나마 조금 더 높았는데요. 이게 확률로 네 주까지 되는 거라서 오에서 육십 퍼센트 확률대와 팔십 퍼센트대 확률은 차이가 큽니다. 균등만 보면 이 두 곳을 하는 게 맞았고요. 비례는 하나증권이 조금 유리하긴 했지만 사실상 큰 차이는 아니었습니다. 엔에이치투자만 잘 피하셨다면 어디를 했다고 하더라도 비례는 딱히 불리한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신한 대신증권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합니다. 네, 이제 주간사별 예상 배정수 많으니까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최고 한도가 다들 넉넉했죠. 딱히 특정 단위에서 단수주를 쓸어갈 만한 게 없어서 소수점 영 점 육 이상이라면 추가 한주 가능해 보입니다. 케이비증권은 이백, 사백, 뭐 칠백 이렇게 받겠고요. 케이비는 특히 단위가 크게 느는 주관사였어요. 그래서 이천 주부터는 가성비 청약이 어려웠습니다. 화면 참고해 주시고요. 미래에셋증권은 구백 주까지 케이비와 동일했는데 여긴 단위가 천 주 이상부터는 이백 주씩 늘어났습니다. 비교적 세부적인 단위까지 가능했고 천이백, 천사백, 천칠백 주도 이렇게 추가 한 주 받아갑니다. 그리고 주관사 통틀어 한도가 가장 많았는데요. 구만 주 최대 삼백칠십삼 주를 배정받게 됩니다. 금액으로 약 이천삼백만 원이나 되네요.
그 다음 신한투자증권은 가성비 한 주가 백오십 주로 케이비와 미래보다는 오십 주가 낮습니다. 청약 단위의 차이고요. 구백 주까지 동일한데요. 여기도 천 주부터는 오백 주씩 증가해서 역시 여섯 주부터는 가성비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균등 확률이 높아서 다행이고요. 대신증권은 신한투자와 얼추 비슷해 보이네요. 구백 주까지 동일하고요. 여긴 천 주부터는 이백 주씩 증가를 하기 때문에 비교적 가성비 청약이 됐습니다. 여기도 균등 배정이 높아서 최대로 받을 가능성이 있고요. 마지막 엔에이치와 하나증권은 같이 정리해 봤는데요. 주관사 중 최악의 경쟁률 보인 엔에이치투자는 가성비 단위는 나쁘지는 않은데 균등에서 최대 네 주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하나증권은 백오십, 사백, 칠백 주 단위였고요. 삼천오백 주 청약 시 최대 열여덟 주를 받게 됩니다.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비례청약 최소 수익률 볼게요. 환불 이틀로 짧고요. 예금 이 퍼센트, 마통 사 퍼센트만 넘기면 수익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마통까지 동원하지 않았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 어, 기대수익 이제 예상해 볼 건데요. 앞서 대어급 사례를 보면 최근 들면서 상장일 수급이 약해졌어요. 그만큼 수익률도 떨어지는데 엘지 씨엔에스는 유통금액까지 매우 부담이 됩니다. 그래도 확실한 경쟁사들이 있고 그들 대비 가격이 나쁘지 않아서 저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 수익률 예상해 봤어요. 우선 삼십 퍼센트 수익률로 가정해보면 균등만 청약하신 분들은 오만 오천 원 정도 가져갈 수 있게 되고요. 네 주부터는 균등 세 주와 비례 한 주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금과 마통이자 제외하면 우측에 각각 수익 금액이 나옵니다. 여섯 주부터 십만 원 이상이 예상되고요. 일억 이상 청약을 하셨어야 수익이 확연히 커지게 됩니다. 그 다음 오십 퍼센트로 수익률 늘려보면 균등만 한 분들 약 구에서 십만 원 정도 수준, 네 주부터도 수익금 십만 원을 넘어갑니다. 오천만 원대로 증거금 열 주 배정을 받게 되면 수익금이 삼십만 원이 넘어가는데요. 확실히 수익률 오십 퍼센트는 넘어줘야 대어급다운 상장일이 될 것 같습니다. 부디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이번 달 청약은 모두 끝났고요. 내일부터 상장이 바쁘게 진행이 돼요. 내일 미트박스 글로벌과 유안타 십칠 호가 상장하는데요. 관련 영상 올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